뭔데 이거? 에? 지하 투기장 맙소사! 에? 저예요? 물음표? 다 부시고 당당한 표정 그만해 이제. 저요? 뭐가 만세지 씨발? 나. 어. 에? 제 체력이요? 명예 점수? 전리품? 아. 일단 얘는 좀 쉬워 보이지? 강화된 파수꾼 로봇? 너 말고? <laughs> 아니 너랑 싸우는 거 아니야? 아. 내 피가 2라고요? 어허, 밀렸고 원숭이. 아니 근데 내 말이야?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? 허허, 이제 하나 남았다. 아! 아! 다시! 아, 할만했는데. 아, 부딪히지 마! 아니, 니들 왜 이렇게 몰려다녀? 아니, 시체랑 해야 되나? <laughs> 이미 써뜨린 녀석한테 막혀가지고 뒤질 뻔했잖아. 아, 아니, 씨발, 다시! 아니, 왜 자꾸 부딪혀? 아니, 그리고 뭐 저것들 뭐 시속 30km는 되냐? 저렇게 느린데 부딪혔다고 피가 달아? 호호! 냠냠. 다 주웠다. 넌 뭐임? 원숭이 도사? <laughs> 아! 다시.
명예 점수가 왜 점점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? 아, 씨발! 아니, 이게 실화야? 딴 놈부터. 아, 짜증나. 그래, 명예 점수 신경 쓰지 말고 해. 나 어차피 재패하는 게 목적이니까. 아, 다시! 아니, 근데 도사 드리면 안 되지 않아? 아니, 그리고 부딪히는데 왜 데미지를 입어? 아! 피하지 마, 새끼야! 거 가만히 있자! 아씨. 아! 아니, 교통사고냐고! 아! 어허! 아, 힘들다, 힘들어. 그래. 가자. 응? 안 보이는데? 뭐야, 이거? <laughs> 그 초록 색깔 녀석들. 그래도 뭐 내가 쓰러뜨리지 않아도. 한 놈, 한 놈. 휴. 힘들어. 잘 탔냐? 철퇴선인장? 얘도 파란색이니까 좀 쉽겠지? 어? <laughs> 호호호호. 야, 사다리 좀 구석으로 치워놔라. 응? 아, 나갔다 들어와서? 이 녀석은 뭐. 어? 아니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, 씨발? 야, 이게 어떻게 일이야, 씨발. 아! 아니, 씨, 실화야, 이거? 야, 대신이 좀 이상해. 저게 어떻게 1단계야? 파란색이라며? 아니, 주먹을 어디로 쏠지 모르겠어. 야, 이거 맞아? 내가 반피도 못 깎은 것 같은데.
아니 씨발 제작자 이거 안 해봤어? 야, 씨발년아 이거 나이도 맞아? 야, 이 개새끼야 말 좀 해보라고. 이상하다. 자, 뭐를 포획했을라나? 아, 그거? 응? 어라? 6마리? 전광판에는 3마리인데 이상하다. 아! 아니 씨. 아! 아니 왜 명예연수가 2가 깎여? 이씨 깎이는 거 아니었죠? 아! 아니 시작하자마자 정하였어. 아니 얘를 좀 다 다른 곳에다가 두던가 한 곳에 뭉쳐있잖아. 아 씨발! 이게 맞나? 아 짜증. 야, 피통 2는 너무한 거 아니야? 이 새끼들 원거리잖아. 아 진짜 짜증나. 응? 어휴, 씨발 힘들어. 아우. 짜증나. 이게 너무 어려워. 아, 씨발 닿는 줄. 아, 잡았다. 아, 너무 힘들었어. 아니, 저 바닥으로 쳐 들어가잖아. 아휴, 살았당. 히히. 커플죠. 뭔데? 사막코뿔소만큼 큰 녀석? 어, 벽에 부딪힌다고 기절하지 않는다고? 아니, 내가 왜 방법을 알아내야 하죠? 알려주면 안 돼! 나? 난이 아래? 조금 무서워 보인다, 토끼야. <laughs> 이거랑 싸우는 거 맞나? 선택을 잘못 한 것 같은데? 선생님? 아, 선생님! 이거 맞아요? 나니 아래? 아니, 씨, 안 닿았잖아, 개새끼야. 아니, 안 닿았잖아! 어이없어.
다시. 아니 얘 타겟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이상해 범위가. 아니 이 새끼 범위가 이상해요. 아, 정말 짜증나. 아니 억까잖아 이건. 아니 도대체. 아, 왜. 아 짜증나. 아 씨발 이건 개억까잖아. 아 씨발 부딪히는 줄 알았잖아. 하하! 어 뭐야 쉽잖아.
아주 약해 빠졌어요.
토템 소환 마법?
왕.
토템을 부수지 않으면 털끝 하나 못 건드린다고?
말해줘서 고마워.
피가 사, 피통이 사?
이거 이차.
얘 그 춤추는 개. 아, 하나만 부숴도 그러구나.
오케이, 오케이.
얘 좀 쉬운데? 아, 잠깐만! 깜짝이야. 얘 좀 쉬운데?
다시! 이거 다시 하면 될 듯?
아니 진짜 씨발.
안녕.
잠깐만, 독? 아니지? 피 계속 달는 거 아니지? 아, 내 피 미친. 독 토템 옆에는 가지도 말걸.
아, 짜증나.
아니 너무 빨리 일어나지 않니? 아, 독 토템 옆엔 가기 싫은데. 다른 거 좀 소환해주면 안 돼? 난 독 토템 너무 싫어.
그거 말고!
아,
그래도 한 번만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
잠깐만, 원래 독 아니었냐?
아니!
독 토템 부르지 마, 새끼야, 씨발.
아, 조졌다.
아, 이게 뭐야.
아, 씨발, 독토템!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아? 한 번만 맞으면 피가 쑥쑥 닦는다고! 아, 씨발, 진짜. 아, 짜증나. 아! 아, 정말.
안녕.
아, 짜증나. 아, 스킵 되게 저 새끼 우후후 하는 거 보기 싫어. 되겠는데? 독토템 말고 좀 다른 거 좀 소환해주면 안 될까? 독토템 너무 싫은데. 아, 씨팔. 이게 닿는다고? 이거 맞아? 실화야? 호호!
이겼구만. 풍뎅이 하수인.
꽃풍뎅이와 풍뎅이 하수인데? 얘네는 또 빛으로 그거 해갖고 해야 되나 보네. 아하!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다시 일어나? 맙소사. <laughs> 오케이! 뭐야, 존나 쉽잖아. 얘가 제일 쉬운데?
아니면 혹시 아리모창이 성장해서?
아, 역시 실력도 갈고 닦으면 늙는, <clears throat> 아니, 늙는 거 말고 는다고. <laughs> 갈고 닦으면 는다고. 이제 잘하는구만. 슈트. 혹시 커다란 그거 로봇하고 오는 거 아니? 응? 뭐지? <laughs> 아니, 저거 사다리 좀 치워놓으라고! <laughs>
로봇이랑 싸우는 거 맞아?
얘가 마지막이지? 오. 아유. 오케이, 대충 알았어. 뭐야 이건?
안녕. 아, 잠깐만, 뒤로 다시 오신다. 말이 없었잖아요! 뭐야, 얘도 쉬운데? 곧 끝나겠는데? 나 지금 한 대도 안 맞았는데? 표신? 아! 축하! 약하구만. 긴급 탈출했네? 어? 아! 하나도 못 채웠어. <laughs> 짜증나. 아이. 괜히 그쪽에 살짝 내다가. 아, 뭐야. 다 잡는 게 아니라 최대까지 올리는 거였어? 18? 아마 최고 점수가 99가 아닐까나? 토끼야. 응. 히히. 족밥 녀석들 패면서 99 모아야지. 어라?
응, 아리모창 족밥 패면서 쉽게 하려는데. 이리 와, 이 새끼들. 이리 와. 아하! 어? 이상하다. 족밥이었는데. 방금은 방심해서 그래. 난 덤벼. 이리 오세요. 뒤지세요. 뒤지세요. 안녕! 정신 차려, 씨발! 자, 안전하게 하자. 안전 제일. 이리 와. 아, 좀 힘들어진 것 같다. 못 깼어서 그런가? 이상하네. 애들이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은 걸! 휴후! 아! 욕심 부리지 말기. 적당히 하기. 아! <laughs> 조심 조심! 뭐야 저 새끼! 설마 최고가 99나 100이 아니라 막 1000 그런 거 아니지? 응? 최고 점수 그렇게 높지 않지? 모자 냈나? 모자 주는 거 알고 있다. 뽀롱! 호호! 안 와. 다시는 안 올 것 같은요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지. 나? 아니, 기본 체력이 3이에요? 너무 적은데? <gasps> 이타이.